어이 뭐야, 비바람 부는데?
지하철 타고 오랜만에 지하상가를 갔는데, 제가 옛날에 지하상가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어요. 덜덜덜 떨면서 멘트 쳤던 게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오랜만에 나가서 그런지 막 강렬한 향수 냄새들이 코를 엄청 자극하더라고요.
찾았다. 건담 베이스.
서면 건담 베이스는 지하에 있을 때만 가봤거든요. 이전하고 나서는 처음 와봤습니다.
수성의 마녀 박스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애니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건프라, 건담 베이스 한정 21세기 리얼 타입, 쿠프 플라이트 타입 이런 것도 있네. 더미도 팝니다. 더미 인형. 우와. <laughs> 더미. <laughs> 이거 건프라에도 끼워지나요? 끼워지는 거라면 사고 싶은데? 뉴건담용 부스터 배는데 이것도 파. 야, 진짜 후쿠오카 버전 건담? 엑시즈 쇼크 이미지 컬러. 또 저번처럼 갸차네요. 건담 G3 헤비 건담, 여기 있는 프로토타입 건담, 건담 극장판 포스터 <laughs> 이미지 컬러인데 두 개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 뭐 좀 다르겠죠 뭐. 일단은 차이는 요게 제일 크네요. 뭐 셋 중에 아무거나 걸려도 좀 괜찮아요. 가격은 6,000원 정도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딱 꽂고 스타트 버튼 눌러주세요. 아, 스타트 버튼 나와라. 뭐가 나왔을까요? 뭔지 전혀 모르겠는데. 제타도 하나 뽑겠습니다. 스타트. 이야, 두 개 뽑았습니다. 요거 하나 살 거고요. 이거 뭐지? 이거 초콜릿인가 그런 거 같은데? 오케이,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지나가다 애니클럽이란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심상치 않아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뭐 캐릭터 그림의 배지 같은 걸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 아쉽지만 뭐 건담 관련된 건 없었어요.
벌써 해도 지고 배도 고프고 샤, 샤, 샤. 놀탐입니다. 여기 건프라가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가볼게요. 놀탐 라면. 라면 땡긴다.
근데 커피집인데 라면을 파네요. 커피집인데 왜 라면을 팔지? 가게의 벽면이랑 벽면은 전부 다 전시장이었습니다. 뭐 개인 전시장 공간에 겸사겸사 가게를 차린 느낌? 공간이랑 공간은 전부 채워져 있습니다. 구석에서 손님들이 커피나 라면 드시고 있었고요. 뭔가 덕질과 리얼의 오묘한 조합 느낌?
이거는 땡기는데? 야, 이 종이로 만든 작품들이라네. 이게 종이로 만들어지나?
한쪽에는 만화책이 쫙 있습니다. 파이브스타 스토리가 보이더라고요. 어릴 땐 읽기 어려워서 안 봤는데 다시 한번 봐봤습니다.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 만화책 보다가 라면이 도착했는데 저는 분명히 커피집에 왔을 텐데 자잘한 건 넘어가고 배 좀 채우겠습니다. 새우도 들어가고 건더기가 알차요. 일단 라면 되게 맛있었습니다.
약간 르네상스 우주세기 같은 느낌을 받아요. 이건까지 봤는데 흥미진진했습니다. 뭐뭐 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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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까지. 이거 초콜릿인데 근데 가격이 한 9,000 얼마예요. 칼로리는 97칼로리. 그 가게에서 있길래 샀는데 인터넷보다 좀 더 비싸게 샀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사시는 게 더 싸요. 아, 좀 더 비싼 거 괜찮아 하고 그냥 이렇게 질러버렸죠. 여기다가 공간도 있고 안에 주머니도 좀 있습니다. 저 메고 돌아다녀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긴 좀 꺼끌꺼끌하고 요거는 이게 박음질이 되어 있는데 빨아도 괜찮을 것 같고 재질 자체가. 이거 일단 놔두고 MS06S 지휘관용 자쿠. 초콜릿, 바로 초콜릿 나오네? <laughs> 이게 쬐깐한 초콜릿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수집할 수 있는 그냥 카드 하나만 넣어줬어도 살만한 가치가 더 높아지지 않았을까 싶은데 개인적으로는. 자, 일단 술 한잔하는 샤. 이거 실제로 뭐 알코올 섞여있는 초콜릿은 아니겠죠? 네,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그냥 가나 초콜릿이에요. 개인적으로 매운 거 싫어하는데 혹시나 매콤한 걸 좀 넣었었으면은 웃겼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텐데 맵지도 않습니다. 그냥 초콜릿 드시고 싶으시면 그냥 일반 편의점 초콜릿을 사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박스랑 이런 거 외에 초콜릿에 대한 어떠한 메리트나 뭐 그걸 저는 못 느끼겠습니다. 건덕인 친구한테 선물용으로 한 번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유튜브에 여성분 비율이 2%더라고요. <laughs> 혹시나 좋아하는 남성이 건덕이다, 발렌타인데이 그런 날에 요거를 주면은 자지러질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변수가 그 건덕분이 샤아를 별로 안 좋아하면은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아무로 거 연방군 편이랑 샤아 거 이렇게 두 개 있던데, 아 이거 자 종이 이거를 어떻게 옆으로 싹 빼면 되구나. 그래요, 요거는 살려둬야죠. 아니 내가 이걸 왜 살려두고 있지? 아 결국에 다 쓰레기인데. <laughs> 요거는 밀크 초콜릿 뭐 그런 건가 보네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아는 흔히 아는 밀크 초콜릿입니다. 이게 그냥 건담이고 이게 제타 건담이잖아요. 뭔가 빼면은 되는 것 같은데. 오토바이 헬멧, 이야, 제조국은 베트남이네요. 자, 이거를 좌우로 쫙, 오, 쫙 열렸어. 그래, 블레이드 안테나 2개. 빵. 미쳤다리. 야, 턱주가리 딱 꼽으면, 야, 메인 카메라 부분도 구현이 괜찮아요. 듀얼 아이, 헤드 발칸. 요 녀석은 요런 느낌입니다. 요거 잡아 당기면 떼지 빠지네. 카라바 아무로레이 전용 제타 플러스 같은데, 여기 이렇게 요런 느낌입니다. 헤드가. 요거는 뭐 열어지진 않고요. 도색하시는 분들이 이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거 잘 갈릴 것 같은 느낌? 딱 꼽아. 봤을 때 퀄리티는 건담이 좋습니다. 예, 제타 플러스는 멋있긴 한데 이제 여기는 뭔가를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가지고 놀긴 이게 편하죠. 그리고 저번에 그 플스2 게임을 샀는데 박스 안에다가 믹스커피를 몇 개 넣어주더라고요. 예, 넣어주셔가지고 한 잔 마시겠습니다. 예, 아 요새 스탠스 좋네요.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해서 늘릴 수 있고, 그 정도 요걸로 딱 하니까 요래 아, 그래. 일단 이렇게 세워놓고 이 짐 커스텀이 들고 있는 총도 이쁘고 이 방패도 이쁘더라고요. 손도 일단 주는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뭐 여러분들 어떻게 만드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건프라 만들 때 큰 것부터 빨리빨리 만들거든요. 이런 데가 비잖아요. 근데 저는 또 이렇게 잘라버립니다. 이렇게 다 끝난 부위는 빨리빨리 뜯어서 없애요. 저는 뭔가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는 게 좋더라고요. 그렇지. 아, 벌써 쉴드 하나 만들어져 버렸다. 이 돌리면 이렇게 돌아간다. 왜 덥나 했더니 내가 깔깔이를 입고 있었구나. 바이루 방카? 이게 뭔 말이지? 파일 벙커구나. 이씨. 아무리 봐도 이거 양쪽 이거 벌어지게끔 생겼는데 그냥 이거 안 벌어져요. 그냥 이게 다인 것 같아요. 이게 다예요. 이제 다가오면 방패 끄트머리로 그냥 갖다 딱 박아가지고 관통해버린다, 뭐 이런 거겠죠? 멋있네요. 예, 쉴드면서도 또 근접 무기 같은 느낌. 자, 일단 또 바꿨거든요. 그 armed armor 그 느낌이라서 방패는 하나밖에 안 주는데 이거 옵션은 이렇게 여러 개를 줘버리니까 뭐 이거 하고 싶으면 이거 뜯어갖고 또 붙여야 되는데, 아니 그러면 이 방패만 또 따로 팔든가. 이 라지 클로라고 나와 있는데 클로 쉴드가 뭐 있어서 저는 이 녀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빔 라이플 같은 경우도 3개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요. 손잡이를 할 수 있는 거 하나만 주거든요. 아, 이게 굉장한 스트레스네. 아니 왜 손잡이를 하나만 주지? 좀 더 주지? 물론 이게 뗐다 붙였다 하면서 세 가지 라이플을 제 마음대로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더 귀찮거든요. 저는 그게 고민되네. 그러니까 원거리도 되면서 근거리를 충실할 수 있는 뭐 그 느낌으로 가야 되나, 약간 구프 커스텀처럼, 아니면 중근거리냐인데 그냥 빔 라이플은 너무 뻔해서 싫고요. 샷 배럴 아니면 롱으로 가고 싶어요. 둘 다 하나 더 사라 이거잖아요. 진짜 이것이 바로 상술이구나. 아, 이거 진짜 빡빡한데 이거? 짜잔. 은근히 사이즈 되는데? 아, 그럼 롱이면 여기서 더 길다는 소리구나. 롱이면 한 이만큼 나오겠네? 샷 배럴이 나왔겠다. 이야, 우와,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접어서 접어 오므려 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냥 쉴드처럼 됩니다. 이것도 돌리면 이렇게 되나? 돌리면 그냥 쉴드 같긴 한데 또 그냥 쉴드의 기능으로 했을 때는 이거 파일벙커가 또 멋있기도 하고, 아, 그래서 고민돼요 이게. 이거 맘 같아서는 이 양쪽, 아 그래, 양쪽에 쉴드를 달 수 있구나. 이러면 되지. 예, 약간 한 손 양쪽 클로인데 이렇게 돌리면 너무 낮고, 그러니까 뭔가 주렁주렁 달고 싶다니까요. 내가 빌드파이터도 아니고. 어린이날 가로 열고 어른의 날 저를 위해서 산 애들입니다. 손도 없고 이렇게 방치된 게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어떻게든 마크2를 좀 다시 정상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또 가차 보이니까는 또 뽑고 싶었고 얘네 두 개 뽑아버리고, 충동 구매한 거 치고는 이거 다 합쳐도 6만원 돈 좀 되는 것 같네요. 예, 건프라 하나를 또 살 수 있는 거긴 한데 개인적으로 잘 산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방구석을 나가서 돌아다녀 봤습니다. 아무튼 뭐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